자, 1번 문제부터 보면요. Y는 ax 플러스 b와 y는 k 루트 x와 접한다라고 되어 있고 또 조건으로는 a 플러스 b가 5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얘들은 접하고요. 자, 접한다 했으니까 나는 여기 위에 한 점을 또 뭐라 두는 거야? t, k 루트 t라고 두는 겁니다. 여기 위에 한 점 t, k 루트 t라고 두고 얘를 미분하면은 kx의 2분의 1제곱을 미분하게 되면은 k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1 되면서 미분하면은 2 루트 t분의 k라는 것이 기울기가 됩니다. 기울기라는 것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접선 공식은 뭐예요? y는 기울기 x-x값 더하기 y값으로서 얘가 <clears throat> 2 루트 t분의 kx 마이너스 2 루트 t분의 kt 플러스 k 루트 t가 되면서 유리화를 약분을 해보면 여기 루트가 생겨버려요. 루트가. 그래서 얘 답이 2 루트 t분의 kx 플러스 2분의 k 루트 t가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설정을 하고 나면은요, 뭐가 되냐면 얘가 얘랑 접한다 했단 말이야. 접한다 했으면 얘랑 얘 식이 어때야 돼요? 얘 식이 똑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a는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2 루트 t분의 k, b라는 거는 2분의 k 루트 t가 됩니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 친구를 만약에 곱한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곱한다. 곱하면 뭐가 돼요? 얘들이 곱하면은 4분의 k제곱이 될 겁니다. 어떤 2차 방정식이 있었다 가정을 해봅시다. 어떤 2차 방정식이 있었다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x제곱 a, b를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 있었다라고 가정하면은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으로서 이렇게 나타나는데 얘가 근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근이 있어야 된다. 근이 있어야 된다는 건 얘가 판별식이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면은 25-4 곱하기 4분의 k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아서 25-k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다. k제곱 마이너스 25가 0보다 작거나 같은 k가 자연수인 친구를 찾아달라 했어. 자연수. 그럼 k가 될 수 있는 건 당연히 뭐부터? 1, 2, 3, 4, 5까지가 될 겁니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래서 거기 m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의 그 문제 보시면은 그 친구를 작은 순서대로 나열한 것을 이라고 얘기했는데 얘부터 얘가 K1, K2, K3, K4, 그 다음에 K5인데요. 그 m의 값이 뭐라고 한 거냐면 결국 5라고 한 것입니다. 5 라고 했을 때 K를 다시 한번 뭐라 설정하냐면 KM-1, m이 지금 모였으니까 결국 뭐가 되냐면 K4인 4라고 내가 설정해 보겠습니다. K라는 친구를 이라고 했어요. 그럼 K 자리에 그럼 A 더하기 B는 현재 5로서 변하지 않고요. 5로서 변하지 않고 얘는요. A, B는 뭐가 돼요? 그러면 4를 대입하게 되면은 4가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알아요. 곱해서 4가 되고 더해서 5 되는 친구는 흔치 않다는 거야. 됐나요? 어떤 게 있어요? 대표적으로 4, 1 또는 1, 4밖에 없을 겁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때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A 빼기 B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그거의 최대값. 당연히 뭐라고 해야 돼요? 4 빼기 1로 해야 되니까 3입니다. 하고 그냥 마무리 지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결국 얘는 접선 공식으로 이용해서 문제를 풀이를 하더라. 2번 문제 보시면요. 열린 구간 0부터 2분의 파이까지에 대해서 fx를 뭐라고 설정하냐면 m 코사인 2x 플러스 nx 제곱이 극값을 갖도록이라는 표현 썼습니다. 극값을 갖도록. 그럼 항상 이거 뭐부터 시작해야 돼? 미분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미분. 미분하게 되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코사인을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이 됩니다. 그런데 속미분해야 되기 때문에 2m을 적어주면 됩니다. 뒤에 있는 친구도 그냥 2nx가 되겠죠. 얘가 0 되게 하는 점이 있다. 0 되게 하는 점이 있다. 그 값이 존재해야 되니까 있어야 한다 이거야. 그러면은 얘가 넘어가서 생각하면은 2m sin x sin 2x는 2nx가 되면서 sin 2x가 뭐가 되면 돼요? 그냥 m분의 nx가 된 거예요. 근데 이 범위에서 그래프를 생각해본다면 sin 2x를 생각해본다면은 이렇게 돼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돼요. 근데 얘도 뭐가 돼요? y는 0,0을 지나는 이런 직선이에요. 실제적으로는 이런 직선이에요. 그럼 이 그래프가 만났으면 좋겠대. 이 1차 함수가 얘랑 만났으면 좋겠대. 그러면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 접할 때까지 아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을 미분하면 뭐가 돼요? 사인을 미분하면은 2 코사인 2x가 되는데, 코사인 2x가 되는데 얘가 0일 때 순간적으로 기울기가 얼마야? 라고 질문한다면은 기울기가 얼마예요? 2가 됩니다. 2. 그래서 n분의 n 값이 뭐부터 뭐까지라고 설정하는 거예요? 0부터 2까지입니다. 설정을 하라는 거예요.
왜? 0일 때는 기울기 0이 여기고 2일 때는 여기 접할 때거든요. 그러면은 0부터 n이란 친구는 2m보다 작아야 됩니다. 하지만 m과 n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10 이하 자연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10 이하 자연수. 그럼 m에다가 1 넣으면 누가 돼요? n 자리에는 1밖에 안 될 겁니다. M에다가 2 넣으면 n 자리에는 1부터 3까지가 될 겁니다. 3일 때는 1부터 5까지, 4일 때는 1부터 7까지, 5일 때는 1부터 9까지인데요. 6부터는요, 6부터 10까지에 대해서는요, 12, 14, 16 이렇게 되면서 n 값이 1부터 10까지 다 돼요. 그래서 개수로 따지자면 몇 개가 되냐면 얘는 1개, 얘는 3개, 얘는 5개, 얘는 7개, 얘는 9개 하고 10개짜리가 6, 7, 8, 9, 10 총 5개가 있습니다. 해가지고 개수를 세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개수 세달라 했으니까 뭐 저거 개수 세면 됩니다. 자, 3번 문제 보시면요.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가 주어진 조건 x 플러스 x분의 a 더하기 b ln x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자, 거기 중요한 표현은 거기 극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극소. 어디에서 극소라고 되어 있어요? x는 1에 대해서 극소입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x는 맞죠? 1에 대해서 극소. 됐나요? 우리 극대극소 나오면 항상 뭐부터 해야 돼요? 극대극소 나오면 항상 미분부터 한다고. 극대극소 나오면 항상 미분부터. 그래서 얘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사실은 얘 자체가 f'x야. 미분계수 공식이야. 얘 자체가. 그래서 이 친구를 이용해서 아, 이 친구가 이미 x 더하기 x분의 a 더하기 b ln x구나 라는 것을 적어 놓는다면 문제에서 x는 1에서 극소라고 했기 때문에 f'1이 0이 돼야 돼요. f'1이 0이 돼야 돼요. f'1이 0이 된다는 건 무슨 말이야? 1 넣어보면 어떻게 돼? 1 더하기 a 더하기 0이 됩니다. 그래서 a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1입니다까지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요.
응.
네, 다녀오세요. 자, 그렇게 되면 우리는 또 그 다음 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1에서 극소돼야 돼요. 근데 극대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얘는. 됐죠? 극대가 되면 또 안 돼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한 번 더 미분해 볼 겁니다. 한 번 더 미분. 한 번 더 미분하 여기 이제 1 넣을 거예요. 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요.
<clears throat> 1 플러스 x제곱분의 1 더하기 x분의 b가 되는데요. 참고로 지금 거기에 있는 표현인데요. 극소. 극소일 때는 이 두 가지 표현 같이 알아두면 좋습니다. prime은 0인데요. 그 자리에서 0인데요. 2 prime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2 prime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f2 prime 1은 2 더하기 b가 되면서 얘가 0 이상이 돼야 돼요. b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2 이상 돼야 돼요. 라고 표시해야 됩니다. 이거 알아두면 좀 많이 편할 겁니다. 극소 알아두면은. 근데 이게 다야. 문제에서 a 더하기 b의 최대 최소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저것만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소값 구해 주시면 돼요.
극소가 이게 극소 저거 원래 배웠었는데 그 저 미분 아 이계도 함수가 이계도 함수에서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극소인가요?
아래로 볼록이에요. 자, 이쪽에다 복습해 볼까요? 자, 이계도함수의 부호에 대한 문제인데요. 부호. 됐죠? 쉽게 하자면은 이 친구 알고 있죠? x제곱. 맞나요? x제곱 정도 아세요? 모르시는 분 빨리 3학년으로 잠깐 내려가시면 돼요. 중3으로. 알겠죠? 자, 이 친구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예요. 그렇죠? 아래로 볼록인 친구입니다. 자, 이거 미분하면 뭐가 돼요? 2x죠. 한 번 더 미분하면 뭐가 돼요? 2가 되죠. 맞아요? 양수일 때, 2'이 양수일 때는 아래로 볼록입니다라는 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래로 볼록돼야 뭐가 있어요? 일단은 극소가 있겠죠. 위로 볼록이면 극소가 돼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해가 됐을까요? 모르겠으면 x제곱 가지고 증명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계도함수는 그 뭐지 변환점 그것만 보는 거 아니에요?
변곡점만요?
네.
뭐 일단은 그건데요. 원래는 그래프 형태 구하는 겁니다. 그래프의 형태. 그래서 5단원의 내용 중에 뭐가 있었냐면 증가 감소뿐만 아니라 오목 볼록이 있었어요. 그 오목 볼록을 중간에서 꺾어주는 점이 변곡점이었습니다. 그게 변곡점입니다. 정의가.
아니 그 y는 2라는 게 그럼 뭘 뜻하는 거예요?
이계도함수가 2인 거잖아요.
네.
그냥 이계도함수가 2라고요. 그래프가 이렇게 위쪽으로만 이렇게 나타난다고.
아니 그냥 예를 들어 그냥 미분함수는 저거 그 기울기를 구하는 건데
그럼 얘의 기울기겠죠, 원래는.
아 예, 기울기.
그러면서 동시에 이 그래프 가지고 원래 함수의 오목과 볼록을 결정한다고.
네.
양수면은 아래로 볼록, 음수면은 위로 볼록을 얘기한다고. 그냥 그게 다예요. 4번 문제 fx 보시면요. ax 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2lnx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가 알파랑 x는 알파와 베타일 때 극값을 갖고 그리고 x는 감마일 때 변곡점을 갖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됐죠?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를 순서를 막 섞어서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 순서를 섞었을 때 뭐라고 되어 있냐면 등 비수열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얘 일단 몇 차 함수처럼 일단 크게 보여? 2차 함수처럼 일단은 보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부터 해봐? 극값이 있다며. 일단 극값이 있다며. 그러니까 뭐부터 한다? 미분부터 항상 시작을 한다 이거야. 미분부터. 미분부터 하면은 2ax-20 플러스 x분의 2가 돼서 여기까지 될 겁니다. 그리고 저는 뭐도 할 거예요? 당연히 변곡점이라는 언급을 분명 했기 때문에 나는 한 번 더 미분할 겁니다. 한 번 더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2a 마이너스 x제곱분의 2가 될 거예요. 뭔지는 잘 모릅니다. 뭔지는. 됐어요? 자, 그랬을 때 내가 얘가 0이 되는 점이 있다. 변곡점이다. 감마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2a가 x제곱분의 2가 되면서 2는 없어지고요. ax제곱이 1이 되는 친구라서 x는 풀마 루트 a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아마 감마의 범위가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small a의 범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lnx가 로그잖아요. 로그니까 x는 무조건 뭐보다 커야 돼요? 진수의 범위로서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밖에 사용을 할 수가 없고 얘가 감마입니다까지는 찾아낼 수 있습니다. 감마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등비수열이라면서요. 맞죠? 등비수열이라면서요. 근데 생각해보면 얘는 어떻게 돼요? x제곱분의 2ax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x 플러스 2라는 친구가 되긴 하는데 맞아요? 윗부분에 뭐가 돼버려? 2차 함수가 돼버리죠. 맞나요? 2차 함수니까 얘가 중간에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야. a가 양수니까. 그럼 여기 중간에 누가 있다는 거야? 여기 중간에 감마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아까 찬영이가 물어봤던 거 2 prime이 도대체 뭐예요? 라고 했을 때 prime에 대해서 기울기를 다시 한번 얘기할 수 있다. 맞나요? 이게 prime이잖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맞죠? prime에 대해서 기울기 0 되는 게 감마라는 거예요. 사실. 그럼 얘가 지금 루트 a분의 1이기 때문에 우리 꼭지점의 좌표 구하는 축의 방정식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친구가 있었단 말이에요. 2a분의 b. 그래서 공식을 써버리면은 얘가 4로 약분해서 5가 돼가지고 루트 a가 5가 될 겁니다. 아마. 아, 죄송합니다. 지금 이렇게 풀면 안 되는데. 자, <clears throat> 죄송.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근 두 개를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한다면 얘가 a분의 10이고요. 알파 베타는 a분의 2입니다까지는 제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근은요. 됐어요? 두 개의 근은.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얘랑 변곡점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되어 있을 수밖에 없어? 얘는 알파, 감마, 베타. 아까 선생님 그래프 그렸을 때처럼 생각해본다면 이 순서가 등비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등비수열의 특징은 뭐예요? 라고 질문하면은 감마 제곱은 알파 곱하기 베타일 수밖에 없다. 감마 제곱은 a분의 1은 a분의 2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나올 겁니다. 얘가 안 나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는 좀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썼던 방법은 뭐였냐면요. 그냥 대입을 좀 했었어요. 대입. 공비가 2라고 했잖아요. 공비가 2. 공비가 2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봤어요. 하나가 루트 a분의 1이었으니까 하나는 2 루트 a분의 1이고 또 하나는 루트 a분의 2가 될 것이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 1이었네요. 아까 항등식이 맞네요. 항등식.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얘가 감마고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 즉 a분의 10은 2 루트 a분의 1 더하기 루트 a분의 2가 돼야 됩니다. 라는 식으로 다시 한번 적어본다면 2분의 얘가 5가 됩니다. 4가 되면서 2 루트 a분의 5가 a분의 10이 돼야 돼서 이렇게 약분해가지고 2가 돼서 그래서 루트 a가 4가 돼서 a는 16입니다. 라는 것을 찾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감마라는 친구는 4분의 1입니다. 문제에서 구하라는 감마를 먼저 구하라 했거든요. 감마를 구하고 나서 뭘 해달라고 했냐면 거기에 F1을 구해달래요. F1. 여기 1 넣으면 이제 누구 나오냐면은 F1은 결국에 a-20이 나오는데 a 자체가 16이라서 마이너스 4. 얘랑 얘 곱하면은 정답은 마이너스 1입니다. 해가지고 정답을 체크하는 조금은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여기 G파트, 아니 뭐야, 5단원 자체가 다 어렵습니다. 사실은 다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문제 마지막입니다. 자, fx는요 2x제곱 플러스 ax의 e의 마이너스 x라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bx라고 되어 있습니다. T부터 t 플러스 1까지에 대해서 최소값을 gt라고 합시다. 자, 첫 번째 x가 0보다 작을 때 fx는 f-1보다 크거나 같다. 이 표현 자체가 무슨 표현일까요? 라고 질문한다면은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아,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극소구나라는 것을 알려주는 문구입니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극소구나라는 것을 알려주는 문구예요, 이게. 그러면 나 뭐부터 해야 돼? 위의 식만 미분할 거예요. 위의 식만.
F'은 앞에 거 미분, 앞에 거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할 때 속미분 되면서 여기가 마이너스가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e의 마이너스 x를 묶어본다면은 마이너스 2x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4x 플러스 a가 0이 된다. 언제? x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그래서 여기만 0이 되게 하는 거 신경 쓰면 돼요. 마이너스 2 더하기 a 마이너스 4 더하기 a가 0이라서 a는 3입니다. 라는 것을 먼저 찾아낼 수 있습니다. 3입니다. 이게 일단은 이 문제의 포인트였습니다. 먼저. 자, 그랬을 때 자, 우리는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까 생각을 조금만 해봅시다. 이 그래프는 극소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부 다 다 위에 있다면서요. 0보다 작을 때는. 그럼 그래프 모르겠으니까 이렇게 그려봅시다. 이렇게 딱 그려봅시다. 참고로 여기 0 넣으면 0이고 여기도 0 넣으면 0이라서 f 자체는 x는 0에서 연속인 친구입니다. 연속. 연속입니다. 연속. 연속. 연속이라서 내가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가 0,0이라고 합시다. 0,0이라고 합시다. 그랬을 때 내가 bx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셋 중에 뭐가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거기에 표현 자체가 또 한번, 자, 나의 조건 볼게요. 나의 조건 보시면요. g라는 친구는 t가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t가 여기 있는 t인데요. t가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지금 미분 불가능하대요. 그러면 지금 얘 간격이 한 칸이거든요. 한 칸 잡아서 내려오면 한 칸 잡아서 내려오고 한 칸 다 내려오면요. 여기까지는요. 계속 아래에 있는 친구가 다 극소가 됩니다. 다 아래 최소가 돼요. 최소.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뭔지는 몰라도. 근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0까지에 대해서는 얘가 최소예요. 그냥. 그래서 얘가 최소라서 그냥 이렇게 돼요. 그냥 이렇게 똑같이. 그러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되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냥 올라오는데 최소가 그대로 올라오는데 만약에 여기였으면 그대로 이어서 올라갔을 거예요. 그대로 이어서 올라갔을 거예요. 그런데 얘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기랑 여기가 높이가 같아요. 여기 2분의 1이라는 점으로서 높이가 같아가지고 꺾어서 여기서부터 쫙 내려가는 거예요. 쫙 내려가는 거예요. 뾰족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뾰족하게. 그렇게 되면은 t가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일단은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뭐냐면요. 사실은 f 마이너스 2분의 1 값과 f 2분의 1 값이 같아야 합니다라는 것을 여기에 숨겨놓은 겁니다. 숨겨놓은, 같은 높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숨겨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을 위쪽에 넣기 때문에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3 e의 2분의 1제곱은 2분의 1 b가 됩니다. 얘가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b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2, e, 2분의 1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마지막 구하라고 했던 건 뭐냐면요. 문제에서 마지막 구하라고 했던 거는 G-3과 G1입니다. 마이너스 3과 G1인데요. 자, 최소값이라 얘기했어요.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2까지에 대해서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2까지에 대해서 최소값은 누구야? 라고 질문하면은 F-2가 되고요. 실제로 G1이라는 건요. 여기 1부터 2까지에 대해서 최소값은 누구야? 라고 하면은 F2가 됩니다. 결론은 F에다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 한번 넣고 여기에다가 2를 대입해서 곱해서 마무리 지어주세요 라고 하는 조금 희한한 문제가 되고, 여기까지만 잘 정리하셔도 뭐 60점 이상 나오는 건 문제 되지 않지 않겠나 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은